여러분, 할룽방구 얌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지고 나온 제품은 두카티에서 나온 라이더 자켓이에요. 여성용 라이더 자켓이고요. 다이네즈에서 두카티 전용으로 제작된 라이더 자켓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거는 두카티 ambassador로 선정이 되면서 두카티 측에서 협찬을 받았고요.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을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자켓의 이름은 Company C4라고 공식 홈페이지에 적혀져 있고요. 여성용과 남성용으로 나온 제품이고 저는 여성용 제품을 받았습니다. 제가 받은 사이즈는 42 사이즈고요. 40부터 50까지 되게 다양한 범위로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을 이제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먼저 목 부분에 이렇게 조절 가능한 버클이 있어요. 조금 더 여유롭게 착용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여기 단추 한 부분에 이렇게 버튼을 연결하면 되고요. 좀 타이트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단추 두 개를 다 잠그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이 단추는 허리 라인에도 있어요. 허리 라인에도 똑같이 여유롭게 하시려면 첫 번째 칸, 좀 더 타이트하게 하시려면 두 번째 칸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허리 라인은 양쪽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 소매 부분에도 있고요. 소매 부분에는 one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cuffs에 지퍼가 달려 있어서 좀 더 여유롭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확실히 이 cuffs의 지퍼를 닫으면 확 타이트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라이딩 하실 때는 이 지퍼도 닫고 단추도 닫고 딱 맞게 라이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이크에서 내려서 일상생활을 하시게 된다면은 지퍼를 열고 단추도 열고 좀 여유롭게 편하게 다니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이네즈에서 두카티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전체 다 소가죽으로 제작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런 라인들이 다 레이저 커팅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커팅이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이 두카티라는 글씨도 레이저 커팅으로 커팅이 되어 있어서 딱 떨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포켓은 겉에 두 개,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한 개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후면 protector, 등 protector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 보이시죠? 지퍼? 이 제품은 간절기랑 환절기, 봄, 가을에 입기 딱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protector 위치는 여기 팔꿈치에 하나, 어깨에 하나, 이렇게 양쪽에 하나하나 들어가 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등 쪽에도 하나 넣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별도로 구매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뒷면을 보여드릴게요.
뒷면에도 아까와 같이 두카티라는 로고가 레이저 커팅으로 돼서 들어가 있고요. 프린팅이 되어 있거나 본드로 붙여진 게 아니라 하나하나 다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제가 옷을 크게 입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예뻤던 이유는 큰 바지랑 같이 입어도 요렇게 떨어지는 허리 라인, 이 끝에가 여유로운 이 허리 라인이 제가 입는 바지와 라인이 굉장히 맞아 떨어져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걸 그럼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이딩 기어를 잘 안 입었던 이유가 불편하기도 하고 제가 입는 옷 스타일이랑 진짜 안 어울렸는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소매 부분을 닫았을 때와 열었을 때 확실히 여기가 진짜 편해요. 하지만 라이딩 갈 때는 이렇게 닫는 거죠. 이런 라이더 자켓 하나 입고 위에 그냥 자켓 하나 걸치고 좀 추운 날에는 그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봄이니까 확실히 이 라이더 자켓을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입고 이제 라이딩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라이더 자켓을 입고 나왔습니다. 지금 체감 온도가 7도인데요. 가죽이다 보니까 일단 그렇게 춥진 않아요. 근데 지금 막 집에서 나온 거라서 몸이 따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조금 쌀쌀하다 정도? 아까 보셨듯이 제가 안에 티셔츠 한 장만 입고 나왔고요. 별다른 히트텍은 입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정도 느낌이면은 날이 조금만 더 풀리면 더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입고 나오니까 진짜 진정한 두카티스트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멋있게 느껴져요. 오픈패만 쓰다가 풀패도 쓰고 나왔습니다. 두카티는 뭔가 이렇게 풀 장착을 해야 멋있어요. 걱정했던 것보다 핸들을 잡는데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네요. 생각보다 핸들 잡을 때 제가 팔을 구부리지가 않나 봐요. 어때요? 저 이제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오토바이랑? 근데 장갑이 너무 귀엽죠? 이게 가죽 제품이고 새 상품이다 보니까 가죽 냄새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사실 오래 찍었거든요. 그래서 가죽 냄새가 집안에 진동을 해가지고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입으시려면은 가죽 냄새를 좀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들어가서 베란다에다가 좀 널어 놓으려고요. 두카티 매장 냄새가 난다 싶었는데 두카티 매장 냄새가 가죽 냄새였나 봐요. 여러분, 그럼 제 오늘 부족한 리뷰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토바이를 타지 않고 영상을 찍는 게 너무너무너무 어색해서 안면 근육이 다 굳어있을 텐데 그런 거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